살아계신 아버지, 이 새벽에 도와주시는 아버지의 그 도움, 이 그리스도 안에 내가 들어가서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가 주시는 그 말씀으로 오늘도 도움받게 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말씀 위에 우뚝 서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안에서 친히 온전케 하시고 굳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케 하신다는 그 약속, 오늘 이 비밀에 순종하여 내 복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새벽에 하나님 주시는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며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아멘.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누구를 전파해요? 골로새 사 장 삼 절에 그리스도의 비밀만 전하는 자가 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걸 전하려면 내가 그 안에 들어가고 이 복음을 알아야 전하는 자가 되잖아요. 그걸 우리가 알고 깨달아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돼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를 전파해요. 그를 전파하려면 내가 그 안에서 그분의 도움 없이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예.
아멘.
그래서 그 안에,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안에 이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도 하나님이 도와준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이 말씀으로 내 말씀으로 나를 돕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말씀 자꾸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지혜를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이게 알게 하신다 그 얘기예요.
아멘.
아멘 하면 복됩니다.
아멘.
왜 이게 가만히 앉아만 있어요. 그냥 말씀에 아멘, 아멘. 이게 참 좋은 거잖아요.
아멘.
얼마나 좋아요. 앉아서 하나님, 예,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 너희 율법, 모든 율법에 기록된 것 행한, 행, 실행치 아니면 저주받는다 해도 아멘. 내가 그런 자입니다. 아멘. 이 참, 참 어떻게 깨달음이 다른가. 참 안타까워요. 잘 됩니다.
아멘.
말씀에 순종하면 그 말씀. 그래서 자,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을 보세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건 뭐고, 예? 하나님이 돕는다는 건 뭐예요? 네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 하나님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 말씀으로 돕는다 그 얘기입니다. 자, 읽어보세요.
하나님이 그 성중에 거하심에 성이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이 새벽에 하나님이 돕는데 누구를 돕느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이 말씀으로 돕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열 절에 우리가 말씀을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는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자기에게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까 그분이 친히 하는 거예요.
아멘.
이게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나오는 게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아멘 이게 나오잖아요.
아멘.
그게 기본이 안 돼 있다 그 얘기입니다. 참 그게 안 되니 참 막 속이 막 어떤 때는 막 애리고 어떤 때는 막 답답하고 말씀에 자꾸 자꾸 하나라도 이 자꾸 아, 이게 하면 되는데 그게 이게 좋은 쉬운 이 말 한마디인데 또 잊어버려요.
아멘.
그게 부부는 똑같습니다.
아멘.
예. 예, 아멘하라 그 얘기예요.
아멘.
잘 됩니다.
아멘.
꼭 말씀에 순종하면 돼요.
아멘.
예. 오늘도 가서 붙여놓으셨나요? 어제 골로새 일 장 이십칠 절. 홍 집사님.
안 붙여놨어요.
이제 오늘 가면 붙이면 돼요.
아멘.
자꾸 순종하라 그 얘기입니다.
아멘.
안다니까요. 예. 이 지금 말씀에게 올 때, 떨어질 때 아멘은 그게 순종이라니까요.
아멘. 아멘.
그걸 단단히 마음에 좀 이렇게 가지시고, 내가 이 순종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순종할 때 물이 포도주에 물이 물이요 근데 떠다 줄 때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이거 내 생각 이름도 버리고 그냥 아예 아니 아멘만 해야 되겠다. 그것만 하면 되는. 자, 우리가 은혜, 은혜는 은혜가 은혜는 그리스도 안에서만 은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아멘.
은혜는요, 그리스도 안에서만. 그래서 우리가 어제 우리가 예, 완전한 완전한 자 세우기 위해서 그 완전한 자가 뭐냐? 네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그리스도를 전파하여 각 사람에게 권고하고 지혜로 예, 가르치는 그 가르침을 받고 또 그리스도 안에, 그러니까 항상 그리스도 안에, 이 안에 있으라는 거예요. 안에.
아멘.
이게 우리가 여러분들이 복을 받으면 참 이게 중요한 거 그겁니다.
아멘.
여러분 잘 봐봐요. 나라는 사람은 아주 거만, 자만, 이 교만이 아주 그냥 배 있다니까요, 이게요.
아멘.
예. 이게 뭐 가지면 그냥 되돌아가 버려요.
아멘.
예. 이것도 안 꽂아놨네. 잘 돼. 자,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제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그러니까 이 남을 가르치는 그 자격자는 지혜, 명철, 지식, 근신을 얻은 사람, 그 참 목자만 이 지혜, 지식, 지식과 명철로 양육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걸 눈을 뜨게 되면 이 복음이 뭔가 바르게 하나님을 알게 돼 있어요.
아, 어디 가서 아무 그래서 이 귀한 귀한 하나님의 비밀이 그리스도를 깨닫는 거라니까요. 그걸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이게 또 그리스도 안에, 이 마지막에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라. 이 완전한 자, 온전한 자로 세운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 그리스도 은혜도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칠, 팔 절 하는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 은혜도 그리스도 안에서만 은혜를 받게 돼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허물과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허물과 죄로 죽었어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이제 보다 보면 허물, 허물과 죄는 여러분들이 계속 내려오고 계속 내 죄는 내 마음에서 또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물과 죄가 계속 내려와요. 그래서 또 우리가 살아야 된다 이거예요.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허물과 죄로 죽는다니까요. 죽었다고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또 살아야 돼요. 자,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칠 두 절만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쫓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 이같이 속히 떠나. 이 은혜는 그리스도로만이, 그리스도 그 안에, 안에, 그 안에서만 받을 수가, 이루어질 수가 있다니까요. 예. 그래서 우리가 죽은 자가 살고 사는 게 은혜 받는 거고, 은혜 받는 게 빛이단 말이에요. 빛. 이게 허물과 죄로, 자, 에베소 이 장 일 절을 봐봐요. 허물과 죄로 죽었다니까요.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아멘.
허물과 죄로 죽었어요. 예. 죽었는데 거기서 사는 것, 사는 게, 자, 이제 에베소 일 장, 오 장 십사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 오 장 십사 절. 이게 죽은 게 뭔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말씀을 깨달으면 복됩니다. 오 장 십사 절을 읽어보세요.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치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이 잠자는 자, 이게 죽은 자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율법으로 죄를 깨달아서 회개해야 돼요. 예. 아, 잠 안 자는 자가 어디 있어요? 이게 잠 때문에 뭘 못하는 사람 죽은 자다 그 얘기예요. 해야 할 일을 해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가만히 말씀을 매일 하나님 이 말씀 듣는 말씀 위에 시편 백삼십팔 편 이 절에 올려놓을 게 없어요. 예. 잠 안 자는 자 누가 있어요? 잠잘 때 다 잠자잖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사복음서에 보면 잠잘 때 마귀가 와서 가라지를 뿌린다고 그러잖아요. 이 잠이 언제 잠이 맞는가를 우리가 깨닫고 이 잠 때문에 하나님이 하라는 것을 왜 못하고 사는가를 그걸 깨닫고 나면, 아, 이래서 그러는구나. 그걸 하나님이 깨닫게 해서 자꾸 회개하게 하시더라 그 얘기예요. 이게 잠자는 자여 깨어서, 깨어나면 어디서 깨어나요? 감사로 깨어나지. 자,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아멘.
이 기도에 항상 힘쓰고, 기도 무슨 기도? 사 단계 회개하는 이 회개 기도를 항상 힘쓰고 또 기도에 감사함으로 그 감사가 깨어있는 거다 그 얘기입니다. 이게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 일어나야 빛을 발하잖아요. 일어나야 빛을 발하요. 예. 그래서 예, 이런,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너 허물과 죄로 너 죽었다 그 얘기입니다. 예. 거기서 일어나야 돼요. 살아야 돼요. 사는 건 이 그리스도로 살잖아요. 그게 은혜 받는 거다 그 얘기예요. 은혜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빛으로 나타나게 돼 있다니까요. 이, 허, 이 사는 건, 자, 에베소서 여기 있으니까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을 봐요. 허물과 죄로 죽었다 얘기예요. 그 에베소 이 장 일 절 읽었잖아요. 그 오 절 읽어보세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아멘.
아멘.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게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다. 그게 은혜 받는 거예요. 그 은혜를 받으면 그게 빛이다 그 얘기예요. 이게 사는 게 은혜 받는 거고 은혜 받는 게 빛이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잖아요. 그래서 어제 우리가 어제 우리가 미가서 육 장 구 절을 봤습니다.
주를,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것이 완전한 지혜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 완전한 음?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건데 완전한 지혜가 그 매를 정한 그 매를 이게 이, 그 경외하는 게 주를 경외하는 게 매를 순히 받는 거기 매를 정한 자에게 순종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주를 어제 우리가 잠깐 본 거예요. 주가 그리스도고 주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주는 영이시잖아요. 성령이 주다 그 얘기예요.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 우리 하나님 말씀했고 그 성령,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성령으로 우리가 받지 않고 예수님을 주라 시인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를 아느냐 그 얘기예요. 예수님 모르면 요한복음 팔 장 십구 절에 아버지도 모르잖아요. 그럼 예수를 알면 예수가 누구예요? 성령을 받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가 없어요. 주님이라고 불러도 받지를 않는다 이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그리스도라니까요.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을 한번 보세요. 그 예수 아느냐 그 얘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니까요. 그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가 살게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이 은혜 받는 것이고 그 은혜 받는 게 빛이라 이겁니다. 예. 자, 읽어보시봐요.
이에 제자들을 경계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 그분이 내가 그리스도다 그 얘기예요. 이게 그리스도를 알아야 예수를 아는 자가 된다 이거예요. 그럼 그리스도가 뭐냐 이거예요. 그리스도가. 예? 그게 여러분이 이게, 이게 하나님의 비밀. 그래서 우리가 예? 그 골로새서 일 장, 그 일 장으로 갑니다. 참 우리가 복되다 이겁니다. 제가 감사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하나님, 하나님하고 하나님 생각하고 우리의 생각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볼 때 아이고 이 사람은 참 좋고 좋은 거 받고 뭐 좋고 뭐 한 것 같다. 이 사람은 참 왜 이렇게 사는지 모르겠다. 이게 아니고 이 비밀을 깨달아서 이 비밀에 순종하면 그 비밀 안에 하나님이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에 우리가 자꾸 말씀 보는 거예요. 그 안에 지혜도 있고 지식도 있고 감추는 보화가 그 안에 다 있다니까요. 예. 참 귀하고 복된 겁니다.
자, 골로새서 일 장 제가 이십칠 절부터 볼게요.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이게 비밀이에요. 이게. 이 비밀. 이 그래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는 게 사분지 일은 자, 죄 깨닫고, 사분지 일은 하나님 앞에 빌고, 사분지 일은 내 마음판을 깨끗하게 씻어서 고쳐서 그렇게 사분지 일을 그렇게 삼, 삼 단계를 하면 사분지 일 요나가 주께 감사한 것처럼 그 미가서 육 장 구 절에 그래요. 어떤 매가 와도 그 매를 순히 받는 게 뭐예요? 감사, 감사. 이 비밀 안에 그 안에 들어가서 살고 그 안에서 은혜 받고 그 안에서 빛으로 사는 이 빛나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잖아요. 이게 엄청난 겁니다, 이게요. 그래서 에베소 일 장 십삼 절을 얘기하면서 그 안에서 또 그 안에서 이, 이 진리의 말씀을 듣고 또 그 안에서 믿어서 또 그 안에 있을 때 계속 있을 때 하나님이 성령을 우리에게 딱 주시는, 인쳐 주시는 거예요. 그 성령을 받지 않고는 예수를 주님이라고 할 수가 없다니까요. 주님이라고 할 수 없어요. 불러도 안 돼요. 하나님하고 맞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주의, 주를 경외함이 주가 누구냐? 성삼위 하나님이 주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그리스도까지 주예요. 그래서 주 예수 그러잖아요. 주 예수 내 마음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면 네 가정이 하나님이 구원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어요. 그 죽은 허물에서 내가 살려면 그리스도 함께예요. 그 그리스도 함께 살면 그게 은혜 받는 거예요. 은혜는 네가 은혜를 받으면 빛으로 나타난다 그예요. 은혜가 뭐냐? 주님이 나와 같이 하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주를, 자, 미가서 육 장 구 절 다시 찾아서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완전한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를 순히 받고 그것을 정하신 자를 순종할지니라.
아멘.
아멘.
이게 그 골로새 일 장 이십팔 절이 바로 그 말씀이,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라. 이게 완전한 지혜, 주를 경외함이 완전한 지혜다 그 얘기예요. 그 완전한 지혜가 주를 경외하는 건데 매를 순히 바꾸네. 감사, 어떤 것이 조상의 허물이요 내 죄인 걸 인정하고 사 단계 회개로 감사 감사하고 사는 거예요. <laughs> 깨달음이 이게 엄청난 거더라고요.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지금 있는 이 매가요, 그냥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복되게 해주시려고. 아멘만 하세요. 이 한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한 말씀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말씀에 아멘하는 거예요. 잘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살아계신 아버지, 귀한 말씀을 통해서 또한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사 그 어둠이 아버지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스도로 살아서 은혜를 받아 빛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주 안에서만 빛이라고 했습니다. 그 주 안에서 빛의 열매가 착함과 의로움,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를 전파하면 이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가 주시는 그 복을 받고 그 은혜 가운데 지혜로운 자가 된 후에도 아버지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어떤 무슨 매가 와도 감사 감사로 아버지의 뜻을 쫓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꼭 주님을 경외하여 완전한 지혜를 얻고 살아가는 복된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